곤지와 눌루.
맛있어.
음.
너무 오랜만이야.
이렇게 맛있는 점이.
썸네일 뭐 하는 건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정말 청주의 찐맛집을 오랜만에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대성당 떡볶이를 먹으러 왔습니다. 고고! 안녕하세요. 네.
저는 안 매운 거. 감사합니다.
대박이야, 대박이야.
신난 모습. 점심 벌써 하나 먹었냐고.
자, 뭐. 자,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된다고요, 소영씨?
일단 저어야 돼요.
네.
젓고 치즈를 녹여서 중화시켜야 돼요, 제가.
자, 이렇게 했어요. 그다음에 이거 다 장, 장.
근데 원래 원래라면 그냥 먹어도 되는데 우린 면을 많이 해가지고 면을 좀 빼놔야 국물이.
맞아. 우리 밥도
응.
거의 쫄볶이 수준이에요. 왜냐면 저희가 떡 하나만 넣고 다 쫄면으로 해달라고 했거든요. 아, 마이크. 어느 정도 다 빼야 되나? 이거?
아, 난 좀 많이 빼놨어. 왜냐면 그래도 벌써 국물이 많이 쫄아붙었어. 맛있는 점심 식사.
자, 잘 먹읍시다.
네. 맛있어.
음, 매운맛은 약간 매콤하네요.
너무 오랜만이야.
약간 신...
많이 안 매워, 내 거?
별로 그렇게 안 매워.
치즈 뿌려서 그런가?
맛있어.
거의 파스타 수준이야.
<laughs> 떡볶이 다 쫄면 파스타. 떡은 이렇게 끼달합니다.
음. 오늘 싸먹겠습니다.
이것도 맛있는 점이 밑에 푹 익은 양배추가 깔려 있어서 이거 푹 익은 거 먹으면 완전 맛있는 거 알지?
친구가 말해준 맛 포인트. 여기 푹 익은 양배추. 진짜 간이 다 완전 밴.
음, 완전.
영상 자체가 십 분도 안 나올 것 같아.
아, <laughs> 먹는 게 짧아서?
아, 빨리 먹어가지고. 음. 오늘은 국물을 지켰다.
아, 난 국물 못 지켰어.
왜?
국물이 그래서 엄청 빨리 줄어드네?
그냥 얘 지금 깨먹을까?
응. 그래서 소스 뿌려가지고.
국물 부자다. 맛있다. 공깃밥. 배가 부르지만 짱마탱이야, 짱마탱.
배부르다, 진짜.
어. 음.
뚝배기라 계속 따뜻해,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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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맛있어.
완떡 완떡.
저의 팁 하나. 치즈 추가 무조건 해야 되고, 그리고 쫄면 많이로 해야 되고, 그리고 먹기 전에 쫄면을 건져내서 국물이 없어지는 걸 막아야 해요. 왜냐면 어, 국물 지키기.
국물 지키기.
왜냐면 마지막에 밥을 비벼 먹어야 되거든요. 여기까지.
음.
지금 이거의 반 이상, 저, 거의 전체가 이제 소영 씨가 알려준 팁. 동네 맛집 대장 소영 씨가 알려준 팁입니다. 근데 이렇게만 먹으면 실패 없다.
음.
청주 대성당 실패 없다. 그러면 오늘은 대성당을 먹어봤습니다.
아, 완떡했어 진짜.
정말 맛있게 먹었네요.
안녕.